제가 국민으로서 일단은 뭐 언론에 나, 나온 것처럼 일단 물의를 일으켜서 정말 죄송하고요. 일단 제가 국민 여러분께 일단 사과, 일단 죄송스럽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어서 이 늦게나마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일단은 뭐 죄송하다는 말밖에 뭐 그 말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 그게 제일 중점이고, 그리고 이번 일로 인해서 뭐, 뭐 저도 그렇지만 저희 가족과 저희 주위 분들, 주위 분들까지 되게 제가 너무 실망, 실망 아닌 실망을 시켜가지고 되게, 되게 그동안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앞으로 제가 시합할 수 있게, 시합을 뭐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일단 시합을 할 수도 있게 기회를 주신다면은 정말 운동으로 보답하고 싶습니다. 일단 제가 숨을 데가 어딨어요. 제가 뭐 알다시피 보통 사람과 달리 워낙 눈에 띄기 때문에 뭐 일본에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은 제가 뭐 솔직히 한국이나 일본이나 똑같아요. 사정은 똑같고 어디 가나 항상 눈에 띄고 알아봐 주시고 하니까 뭐 그런 건 좀 오해가 있었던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네, 죄송, 죄송, 죄송하고요. 앞으로는 이런 일이 좀 절대 없도록 하고요. 진짜 당분간은 다른 생각 없이 그냥 운동에만 전념하고 싶습니다. 정말 운동만 할 거고요. 운동으로 그냥 모든 걸 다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